안녕하세요. 빠르고 정확한 경제 뉴스를 전해드리는 마켓인사이트입니다. 오늘은 한국, 중국, 일본이 오 년 만에 경제 대화를 재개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이번 회담의 핵심 목적은 바로 역내 무역 협력 강화입니다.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자동차 및 부품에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며 무역 압박을 강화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한국, 중국, 일본은 모두 미국의 주요 교역국으로 이번 관세 조치가 수출 산업에 큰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큽니다. 이에 따라 한중일 자유무역협정 에프티에이 협상을 다시 활성화하자는 논의가 이루어졌습니다. 한국산업통상자원부 안덕근 장관은 역내포괄적경제동반자협정 알씨이피의 이행을 강화하고 한중일 에프티에이 협상을 촉진할 필요성이 크다고 강조했는데요. 알씨이피는 아시아 태평양 열다섯 개국이 참여하는 세계 최대 규모의 무역협정으로 이천이십이 년부터 발효되었습니다. 하지만 한중일 삼 국 간의 에프티에이 협상은 이천십이 년 시작된 이후 별다른 진전을 이루지 못한 상태입니다. 이번 회담을 계기로 세 나라가 무역협력을 더욱 긴밀히 할 수 있을지가 주목됩니다. 한편 일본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 문제 등으로 한중일 관계가 여전히 복잡한 상황인데요. 이러한 갈등 속에서도 세 나라가 경제적 협력을 강화할 수 있을지가 관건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번 주 수요일 추가 관세 발표를 예고한 만큼 글로벌 무역 질서에 또 한 번 큰 변화가 예상됩니다. 특히 자동차 업계는 큰 타격을 받을 전망인데요. 멕시코에 이어 한국이 미국으로 가장 많은 자동차를 수출하는 국가이며 일본도 주요 자동차 수출국입니다. 따라서 이번 관세 조치가 한국과 일본의 자동차 산업에 미칠 영향이 상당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경제 대화에서 나온 논의가 실질적인 무역 협력으로 이어질 수 있을까요? 한중 일의 움직임이 글로벌 무역 전쟁에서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계속 주목해야겠습니다. 앞으로도 경제 뉴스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한중 일 협력 강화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